자, 이제 좀 정제를 기다리면 됩니다. 지금 철이 별로 없기 때문에 철을 좀 캐와야 될 것 같네요. 이 프테라를 약간 무게용으로 올려가지고, 자, 그런데 철이 없네. 철이 안 보인다. 철이 어디 있을까? 아까 오는 길은 되게 많이 봤는데, 어, 이제 이 주변에 철이 없는 건가? 나무랑 돌, 그리고 크리스탈은 꽤 보이는데, 아, 크리스탈 맞네. 약간 철을 캐려면 좀 이동을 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렉스도 있었네? 얘는 몇 렙이야? 이십, 육십, 육십 레벨? 어, 아르젠이 꽤 많군요. 프테라가 오히려 하나도 안 보이네. 알로? 알로도 있네, 여기. 아, 여기 알로도 나오는구나. 되게 위험한 동네네, <laughs> 이제 보니까. 렉스까지도 위험하지만 알로 애들은 또 빠르기까지 해가지고 우선 달려들고 보는 애들이라서. 아, 여기 있죠? 어, 있는데 하이에 노돈이 많네요. 어, 여기도 알로가 있었구나. 엄마야, 큰일 날 뻔했다. 여기 밑에도 철이 있거든요? 어우, 어, 이 동네 철캐기가 조금 위험한데요? 아, 여기도 있다. 여기서 좀 캐자. 우선은 지금 돌곡괭이라서 철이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좀 최대한 캘 수 있을 만큼만 캐가지고 갔다가 다시 한번 오도록 할게요. 참, 철을 화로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돌아가고 있고요. 그리고 대장간, 자, 대장간 하나 설치를 해주고요. 이제 철제 곡괭이랑 도끼를 만들어야죠. 어, 자, 지금 바로 만들 수 있는 게 아마 곡괭이. 아, 안 되는구나. 가죽이랑 목재 넣어주고 곡괭이. 도끼는, 어, 도끼도 만들 수 있네요. 도끼까지. 지금 상황을 봤을 때는 아마 철주개가 부족할 건데, 어, 안 돼, 부족하죠? 자, 우선 도끼랑 곡괭이만 먼저 바꿔주도록 하고요. 나머지는 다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양고기를 우선 또 반 나눠서 모두 나누고, 그리고 반대로 해가지고 모두 나눠주도록 할게요. 자, 요 정도만 해놓으면은 상황고기 초반에는 어느 정도 해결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절구와 공이 만들어서 마취약 만들어줘야죠. 자, 얘들은 좀 기다리면 되니까 이제 놔두기로 하고 프테라를 좀 찾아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짝을 좀 맞춰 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얘도 지금 저레벨이었기 때문에 고레벨을 미리 잡아놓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어이, 카르노가 또 바로 앞에 있네요. 하필. 괜찮을라나? 그대로 떨어져라. 여기로 오면 안 돼. 여기로 오면 지금 집 다 털린다고. 자, 붙어라. 붙어라. 한 번 더. 그렇지. 나이스. 어? 야, 근데 왜 네가 이러니? 왜 너까지 그래? 너는 공격 생각이 없었는데. 자, 어, 상황국이 생겼죠? 자, 마취약 눌러놓고 테라 좀 레벨 높은 녀석을 찾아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레벨 높은 녀석이 좀 필요하죠. 아르젠을 바로 잡아도 되는데 아르젠이 느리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이동할 거랑 옮기는 거랑은 약간 운송용은 좀 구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고기도 좀 구웠어야 되는데 고기를 안 구웠구나. 아, 우선 어, 여기도 있구나. 여기는 알파 카르노. 어? 잠깐만, 왜 이걸 이걸 때린다고? 오랜만에 와서 그런가 뭔가 여기저기 많이 치인다. 아, 여기 위에 이십오 레벨. 어? 바실리스크가 있네? 어, 바실리스크가 있네요, 여기도? 이러면은 진짜 에버레이션 비중이 많이 없어지긴 한다. 다른 맵에도 지금 에버레이션 생물들이 꽤 나오고 있어가지고, 물론 락드레이크라던가 리퍼는 없지만 락드레이크 알만 먹는 것도 아니고 참. 어이구, 이 아르덴 죽기 직전이네. 어, 백사십오 레벨이었어. 어, 죽기 직전이네. 아, 멀리 간다. 구십 레벨을 먼저.
오케이, 기절. 자, 구십오 레벨. 자, 구십오 레벨도 기절시켰고요. 아, 조련 끝났죠? 한 마리 조련 끝났고요. 어, 조련 끝났네요. 자, 조금만 더 찾아보고 고레벨이 안 보이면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백삼십오 레벨. 나이스. 아, 드디어 고레벨을 하나 찾았습니다. 백삼십오 레벨. 아, 좋다. 백삼십오 레벨. 제발 이 주변에 고레벨이 더 있었으면 좋겠다. 나이스. 자, 기절시켰고요. 고민이 되네요. 어? 잠깐? 에쿠스? 어, 에쿠스가 있다. 헐. 에쿠스 있네, 여기? 어, 빨리 돼, 빨리. 저레벨 에쿠스라도 잡아만 놓으면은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어. 어, 잠깐만 기다려. 멀리 가지마. 어, 누구한테 공격받았구나. 지금 보니까. 어, 아, 얘, 얘가 공격을 하나보다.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아, 얘는 또 어디서 왔어? 티타노바. 아, 진짜. 야, 너한테 내가 지금 몇 번이나 당해야 되니? 그만 와, 그만. 어, 오케이. 자, 프테라 조련됐고요. 자, 백삼십오 레벨 정도면은 나쁘지 않죠. 어, 멈췄다. 가능할 것 같은데요? 에쿠스가 있어서 다행이긴 한데, 아, 지금 사방에서 쫓기고 있네요. 아, 저러면은 곤란한데. 어, 여기도 여기 에쿠스 이십 레벨. 자, 한 번 더 먹여주고. 자, 배율이 있어가지고 그나마 좀 베리로 어떻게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저레벨이라서. 고레벨이면은 배율이 높아도 베리로 하기가 엄두가 안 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발 다른 데 어그로만 끌리지 마라. 안돼, 안돼, 안돼. 그쪽으로 가면 안돼. 안돼, 안돼. 제발, 제발, 제발. 그러면 안돼. 안돼. 죽으면 안돼. 아, 근데 이렇게 공격당해도 조련 효과, 아, 아니구나. 아, taming 수치가 떨어지나? 조련 효과는 안 떨어진 것 같은데?
야, 이 전에, 아! 아, 이건 더 아니지. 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안 돼, 이러면, 이러면 엄청 곤란한데? 저기 안에 지금 <laughs> 프테라가 네 개나 있는데. 잠깐만요. 우선 시체 위치를 좀 파악을 하도록 할게요. 아, 안 보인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어, 날아다녀가지고 지금 위치를, 와, 큰일 났다. 어디서 죽었는지 모르는데? 안 보이죠? 안 보이네요. 야, 이거 큰일 났네. 어, 어디서 죽은 거지? 그렇게 깊지 않았는데 마지막에 크리스탈까지 있는 거 확인을 했는데 사막을 다 뒤져서라도 찾아야겠습니다.